이게 되는 여자들이라고 한다면 어, 내가 연애를 하고 헤어지더라도 적어도 내 매력 문제 때문에 헤어질 일들은 확연하게 줄어들 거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안녕하세요. 다정한참견의 다엘입니다. 오늘은 남자들이 놓지 못하는 여자들의 특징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다수의 남자들은 나보다 능력이 좋은 여자, 곧 나보다 잘난 여자를 그렇게 선호하지 않습니다. 많은 남녀들의 연애 과정들을 보면 항상 그 안에서 빠지지 않고 거론되는 문제가 있는데, 남자의 경우에는 여자친구가 나를 인정해주지 않는다. 그리고 여자의 경우에는 남자친구가 나를 공감해주지 않는다. 이렇게 남녀가 각자 인정과 공감이라는 이 두 가지 포인트가 충족이 되지 않아서 헤어지는 경우가 많다는 거예요. 대부분 다 경험을 해보셨겠지만 연애를 하다 보면 남자친구가 여자친구에게 인정을 받고 싶어 하는 경우가 매우 많습니다. 별것도 아닌 사소한 일부터 조금은 큰 일까지 마치 아들이 엄마에게 칭찬받고 싶어서 목말라 있는 것처럼 나 잘했지, 뭐 얼마나 대단해, 뭐 이런 식으로 말이죠. 이 표현과 인정받고 싶어하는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대부분의 남자들은 항상 인정에 목말라 있는데, 만약 여자가 나보다 능력이 좋고 뛰어난 사람이라고 한다면 내가 사소한 일에서부터 이 사람에게 인정을 받는 게 무슨 의미가 있을까 싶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가끔 보면 남자친구가 정말 사소한 일인데 갑자기 이걸 가지고 객기를 부리고 고집을 부리다가 그 일이 커져서 크게 싸웠다고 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여자들은 이런 상황 자체가 당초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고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해가 될 수가 없는 게 남자 입장에서는 말을 한 적이 없거든요. 어떻게 보면 스스로 위축돼 있고, 그러니까 말은 못하겠고, 이거라도 이겨서 내 체면과 자존심은 살려야겠다, 이런 심리라는 거예요. 이런 것들이 곧 서로가 그릇이 맞지 않기 때문에 맞춰나가기 힘든 사이인 거죠. 또 하나의 예로는 남자는 내가 차가 없는 상황에서 여자친구가 본인의 차로 나를 태워주는 경우보다는 서로 차가 없는 상황에서 내가 걸어서 데려다 줄 수 있는 그런 상황을 더 선호하고, 그런 상황을 함께 할 수 있는 여자에게 마음이 더 커진다는 거예요. 사실 가장 좋은 건 이런 거겠죠. 함께 뚜벅이 생활을 하다가 나중이 돼서 남자인 내가 차를 샀는데 그런 나의 모습을 칭찬해주고 좋아해주고 리액션을 잘해주는 여자라고 한다면 그 추억과 그때의 감정이 더 소중하게 간직이 되는 거고, 실제로 이런 감정들이 앞으로 우리가 미래를 그려나가는 데 있어서 큰 원동력이 되기도 합니다. 또 반대의 경우로는 이건 조금은 다른 느낌인데, 함께 뚜벅이 생활을 하다가 내가 차를 샀는데 여자친구가 이런 반응을 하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위축된 모습으로 내가 더 잘해주지 못해서 미안하다라는 식으로 반응을 하든지, 또 우울해하는 모습으로 어, 너는 차를 샀는데 나는 아직도 이러네. 이런 식으로 반응을 한다든지, 결국 이런 것들도 다 남자가 좋아할 반응은 아니라는 거죠. 그냥 무조건 딱 하나, 남자는 항상 인정을 바라는 건데 여자가 혼자 땅굴을 파고 들어가면서 어, 우울해하기 시작을 하면 남자 입장에서는 앞선 예시와는 조금은 다른 맥락으로 이 여자에게는 내가 인정을 받을 수 없겠구나 라고 느끼게 됩니다. 이어서 두 번째로는 어, 남자들은 다 받아주는 여자에게는 점차 매력을 상실하게 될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당연히 내 여자친구가 나만 바라봐주고 나에게만 잘해주면 너무나도 좋겠죠. 근데 그 중에서도 모든 걸 다 받아주고 모든 걸 다 해주려는 여자들이 있어요. 남자가 언성을 높여서 화를 내고 또 가끔은 말도 안 되는 논리로 고집스럽게 이야기를 해도 이마저도 받아주려는 여자들이 있다는 거죠. 그냥 좋아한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러는 건데, 사실 이런 모습들이 습관이 되기 시작하면 남자는 여자를 만만하게 생각하게 될 수도 있고, 내가 지켜주고 품어줘야 할 존재가 아니라 마치 엄마와도 같은 존재로 인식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기억해야 하는 부분은 남자친구에게 잘해주는 건 좋습니다. 하지만 이 남자가 정말 백 퍼센트 나의 사람이 됐다라고 생각이 들기 전까지는 반드시 한 가지의 기준은 있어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여자들이 이 기준을 지키려는 노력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먼저 여자 스스로 이 관계에 최선을 다하고 있다는 가정하에 남자가 나에게 잘해줄 때, 뭐 잘해주려는 노력을 할 때 나도 그에 맞춰서 받아줘야 한다는 점이에요. 나중 가서 남자친구에게 집착하거나 매달리는 분들을 보면 항상 일관되게 하는 말들이 예전에, 과거에, 그때는 그랬었다, 남자친구가 이렇게 해줬었다, 꼭 이 말을 해요. 근데 말 그대로 그때일 뿐이고 옛날일 뿐이잖아요. 중요한 건 지금이고 앞으로인데 왜 자꾸 옛날 이야기를 가져와서 꺼내냐는 거죠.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면 상대가 나를 사랑한다고 확신이 들 때, 노력할 때, 그때만 받아주시라는 거예요. 그래서 남자친구를 봤을 때 누가 봐도 나에게 마음이 식은 사람처럼 행동을 하거나 관계를 당연하게 느끼고 나를 대충 대하기 시작했다면, 너가 나를 사랑해줬기 때문에 나도 잘해줬던 거고 노력을 했던 거지, 그게 아니라면 나도 얄짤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이에 맞춰서 행동을 하실 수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이런 모습들을 연애 초부터 끝까지 유지를 할 수 있으면 웬만해서는 남자가 먼저 놓기 힘듭니다. 또 이런 모습들이 있어야 남자도 초심을 잃지 않고 계속해서 잘해주려는 노력을 해요. 이것도 정리를 해보면 만약 내가 상대에게 매달리고 집착했을 때 우리가 헤어질 확률이 구십오 퍼센트라고 친다면, 나라는 여자는 너가 노력을 해야만 가질 수 있는 대상이다, 이런 모습을 보여줬을 때는 헤어질 확률보다는 앞으로 더 잘 만날 가능성이 많이 올라갈 겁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가장 대표적인 사례일 것 같은데, 남자는 의존적이지 않은 독립적인 여자에게 가장 큰 매력을 느낍니다. 아무리 많이 언급을 해도 계속해서 바뀌지 않는 부분 중에 하나인데, 연애를 하다 보면 삶의 중심이 남자친구가 되어버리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남자친구에게 의존성이 큰 여자들이 현실에서 연애를 이어가는 방식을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려보면 내가 차이거나 아니면 환승하거나 거의 둘 중에 하나입니다. 이런 분들 중에서는 이 연애 공백기와 외로움을 견디지 못하는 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차였다면 내가 미친 듯이 매달릴 거고, 그게 아니거나 아직 차이지 않았다면 이미 남자 모르게 환승을 했거나 곧 환승할 경우가 굉장히 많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수많은 연애를 거듭한다고 해도 성장하는 부분이 없는 거죠. 결국 여자가 남자에게 의존적이지 않고 독립적이라는 건 내가 내 매력을 안다는 거고 내가 사랑받을 자격이 있는 여자라는 걸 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남자에게 휘둘리기보다는 남자를 휘두를 수 있겠죠. 대부분 헤어지고 오랫동안 힘들어하시는 분들이 느끼는 감정 중에 하나가 나 이제 이 사람보다 더 좋은 사람 못 만날 것 같아, 이거잖아요. 근데 이 생각의 본질도 사실은 내가 만났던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었을까? 이걸 판단하기 이전에 나는 어떤 사람인가? 지금 나는 괜찮은 사람이 아닌 것 같은데, 솔직히 매력이 뭔지도 모르겠는데, 자신이 없는데, 이 생각에서부터 기인이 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가장 좋은 건 내가 아직 연애를 시작하지 않은 분들이라고 한다면 본인의 취미 활동을 충분히 잘 즐기시고 목표를 세워놓고 나만의 생활 패턴을 잘 만들어 놓으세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게 된다면 내가 기존에 하던 것들을 절대 포기하지 말고 그대로 이어가세요. 물론 솔로일 때와 똑같이 백 퍼센트 내 생활을 유지할 수는 없겠죠. 혼자일 때 주 오 회를 했으면 연애를 하고 나서도 주 이 회, 삼 회나 하시라는 거예요. 단순하게 이 방법이 내가 연애를 하면서 주도권과 독립성을 확실하게 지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게 되는 여자들이라고 한다면 어, 내가 연애를 하고 헤어지더라도 적어도 내 매력 문제 때문에 헤어질 일들은 확연하게 줄어들 거다라는 걸 기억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다정한참견의 다엘이었습니다.